안녕하세요. 레드앤블루입니다. 오늘 시간은 국내 선물 옵션 매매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립한 내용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매매에 있어 가지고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만의 기준을 잡아라. 자기네 기준이 없으면 그 매매가 결코 성공하더라도 계속적으로 수익을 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자기 매매에 대한 기준을 잡아야 되고, 저 나름대로 정한 기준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하고자 합니다. 보통 당일 매매와 추세 매매로 볼 수 있겠는데요. 당일 매매는 시가를 기준으로 당일 상승과 하락을 할 수가 있는데, 그때 그 상승과 하락의 포지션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고, 추세 매매는 지수가 이제 반등을 하고 쭉 어떤 상승을 가다가 또 하락을 하고, 하락이 계속 지속되다가 또 상승을 하고 그런 움직임을 보이게 되는데, 그런 움직임이 있을 때 좀 길게 우리가 오 포인트, 십 포인트, 십오 포인트, 이십 포인트 정도의 선물 포인트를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추세 매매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당일 매매에 있어서는 시가와 마디가 제일 중요하고, 추세 매매에서는 마디가 어떤 기준점이 되고, 보조지표인 이동평균이나 엠에이씨디, 씨씨아이, stochastic slow를 가지고 판단하여 추세의 지속과 추세가 끝남을 이런 보조지표를 분석을 통해서 어떤 나만의 기준을 정해서 매매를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당일 매매 시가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항상 가격 매매에 있어서 요 노란 선은 시가입니다. 어제 칠월 이십일일자 이제, 이제 그래프, 캔들 그래프인데요. 보시면 장 초반에 시가를 형성하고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상승을 했다가 다시 시가 근처까지 왔다가 상승을 해서 빠졌지만 결국은 쭉 상승한 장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이거는 이제 강한 상승장의 패턴입니다. 눌림목 주고 쭉 간게 되는데요. 요 뭐 시간대가 열 시 반, 열 시 반 중국 시장에 이제 움직임을 보고 그 이후에 다시 이제 시세 출발을 했는데, 아무튼 여기서 말하고 싶은 당일 매매에 있어서 시가가 중요하다. 시가는 당일 그 가격이 말하고 있는 것은 전일장, 전일장의 시가가 요 노란 선인데요. 전일장보다 빠졌고, 하지만 시가를 잡고 올라갔다. 이제 시가 기준으로 밑으로 가면 매도, 위로 가면 매수. 어떤 하나의 기준선이 되는 거고요. 오늘 이십이 일은 시가를 찍고 올라갔지만 시세를 분출했지만 다시 내려와서 시가를 붕괴한 상황입니다. 다시 올라왔지만 다시 시가에서 붕괴. 네, 이걸 봤을 때 시가를 기준으로 우리는 당일 매매를 할 수 있다. 네, 시가를 가지고 당일 매매를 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당일 매매에 있어서 요거는 어떤 그래프냐고 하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추세가 상승이지 않습니까? 지금 삼백이 점 오공을 찍고 삼백오, 삼백칠 점 오, 삼백십, 삼백십오, 십칠 점 오, 이십까지 간 상황이기 때문에 보시면 시가가 자, 전일가보다 위에 형성됩니다. 그러면 이 시가만 보더라도 현재 추세는 위로 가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죠. 장 초반의 가격이 양 세력의 어떤 키맞추기 위해서 가격이 형성되는데 그 키맞추기 가격에서 위로 가 있다고 하면 현재 추세는 상승이라고 판단할 수 있고, 현재 이십, 이십 일하고 이십일 일, 자, 이십이 일 같은 경우는 시가가 위에 붕괴됐고 시가가 밑에 돌파했고 시가가 현재 붕괴된 상황입니다. 그러면 현재 여기서는 어떤 힘겨루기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의 지속이, 지속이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가가 어떤 우리 매매에 있어서 기준점이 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당일 매매 이제 시가를 보시면은, 자, 이, 이게 상승 캔들이죠. 시가, 요 라인이 시가고 요게 종가입니다. 그러면 시가, 이 하락 캔들이죠. 파란색이니까 시가, 종가. 결국 캔들은 요 빨간색 캔들 아니면 이 파란색 캔들 아닌 경우가 면은 뭐 이런 도치밖에 없잖아요. 그죠? 뭐, 뭐 이렇게 원통형도 있지만은 결국은 시가가 얼마나 중요한지 요 캔들에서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출발점에서 시가를 붕괴하고 내려갔다가 시가를 돌파하고 상승. 자, 시가를 위로 갔다가 시가를 붕괴하고 하락, 종가. 결국은 이 시가가 얼마나 당일 매매에서 중요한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캔들의 모양을 이 시가가 결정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면 시가를 기준으로 매매를 하면 된다. 자, 보통 가격은 빨간 캔들, 요 캔들 아니면 파란 캔들, 요 캔들 움직이잖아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요거 말고 뭐 몇 건이 있지만은 확률적으로 이게 많습니다. 그러면 시가를 기준으로 매매하는 게 확률적으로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당일 매매에서 마디인데요. 이 마디는 옵션의 이 프리미엄 가치를 결정해 주는 겁니다. 이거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는 옵션 행사 가격을 마디라고 하는데요. 현재는 삼백십칠 점 오공, 삼백이십 근처에 있죠. 삼백십오, 삼백십이 점 오, 이 점 오의 간격을 두고 행사 가격이 이렇게, 이건 절대값입니다. 이건 변하지 않습니다. 그 절대값을 이렇게 삼백이십칠, 뭐 삼백이십오, 삼백이십이, 삼백이십, 삼백십칠 점 이렇게 라인을 쫙쫙쫙 꺼버리면, 아, 이 가격이 아, 마디 이 부분에서 올라가고 있구나. 올라가서 여기서 다시 내려가구나. 여기서 뭐 삼백이에서 계속 반등을 줬구나. 그리고 삼백오를 믿고 올라가서 계속 지금 추세, 추세가 올라가고 있구나. 지금은 삼백이십에서 맞고 떨어졌구나. 그리고 삼백십칠 점 오공을 붕괴하면 또 밑으로 갈 수 있고, 이런 이 마디가 왜 중요하냐 하면 이 행사 가격이 선물요 현재가가 요 행사 가격의 어떤 위치에 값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요 옵션 프리미엄이 결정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 매매를 하더라도 반드시 선물 가격은 위 아니면 아래인데, 당일로 봤을 때도 삼백이십에서 시작했으면 하락이면 삼백십칠 점 오공으로 가려고 하고 상승이면 삼백이십 점 오공을 반드시 가려고 할 겁니다. 거의 뭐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를 하시면서 지켜보시면 요거에 벗어나지 않습니다. 항상 마디에서 마디, 두 마디를 갈 거냐 한 마디를 갈 거냐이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당일 매매에 있어서 자, 기준을 잡고 자, 시가를 잡고 요 라인의 행사가 마디 이 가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자, 시가가 요 마디 위에냐 아래냐, 그리고 시가를 기준으로 위로 올라가는데 마디를 뚫고 올라가느냐 뚫지 못하고 내려오느냐, 그리고 뚫지 못하고 내려와서 이 시가를 붕괴하느냐, 예? 자, 그렇게 기준을 잡고 시가와 마디를 기준으로 하면 당일 매매는 충분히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어떤 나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기준을 잡으면 되겠지만, 그래도 당일 매매에 있어서는 시가와 마디를 잘 활용하면은 우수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요 보시면은 요 파란 선의 요 시가죠. 시가를 이제 지지받고 올라갔는데 삼백이십 마디에서 맞고 떨어졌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건 시가에 진입하든지 삼백이십 일 못 뚫고 내려올 때 요때 매도를 치든지 뭐 이런 방식으로 응용을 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 같은 경우도 시가에 진입을 해서 삼백이십 맞고 떨어져 삼백이십까지만 목표가를 잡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자, 뭐 이 뭐 양 캔들, 이 캔들 시가인데 시가를 지키고 삼백십이 점 오공 돌파했다. 어, 그러면 삼백십오가 목표가. 삼백십오 갔죠? 그러면 이어서 청산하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시가와 마디를 활용해 가지고 기준을 잡아서 매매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추세 매매인데요. 기본적으로 행사 가격의 마디가 제일 중요하죠. 이 라인을 쭉쭉쭉쭉, 자, 삼백오, 뭐 삼백칠, 삼백십, 삼백십이 점 오, 삼백십오, 삼백십칠 점 오, 삼백이십, 이 점 오 간격으로 이렇게 라인을 쫙 긋습니다. 그러면 현재는 이제 보시면 삼백이 점 오공을 지지받고 지금 상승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삼백이십에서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나의 기준은 삼백이를 기준을 받고 왔으니까 뭐 삼백오가 됐든 삼백칠 점 오공에서는 매수해가지고 쭉 들고 가는 거예요. 추세가 무너지지 않고. 이 추세 라인을 쫙 껐을 때도 아직 무너졌지 않았다고 하면은 좀 더 기다려. 이 추세가 무너지고 뭐 삼백십칠 점 오공이나 삼백십오로 깨면은 그때 청산하는. 그렇게 해서 좀 길게 매매를 적게 하고 뭐 오 포인트가 됐든 십 포인트가 됐든 십오 포인트가 됐든 좀 길게 먹자. 매매가 많아지면 실수도 많이 하게 되고 이 추세가 되면 이 추세의 갭, 갭을 먹기 위해서도 이 추세는 중요하죠. 상승이면은 이 갭, 갭, 갭으로 가버리면 이 갭을 못 먹잖아요. 이 갭에서 뭐 올라갔다 떨어지더라도 지금은 상승인 거예요. 그러면 이 갭을 먹기 위해서도 추세 매매를 해야 된다. 그러면 한번 진입을 해서 계속 큰 하락을 했고 여기서 바닥을 다진 다음에 올라갔을 때는 올라갈 때 여기서 잡았다고 하면 좀 길게 볼 필요가 있다. 예, 그렇게 해서 추세매가 되면 뭐 십 포인트 선물 네 개면 천만 원이잖아요. 결코 이게 적은 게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세 매매는 이제 마디를 일단 기준으로 잡아라. 뭐 당일 매매도 마찬가지지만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이겁니다. 보도지표를 분석할 줄 알아야죠. 자, 마디를 내가 알고, 자, 바닥에서 올라가는데 그럼 기준점은 어떻게 될 거냐? 이 보시면은 뭐 오 일, 십 일, 이십 일, 삼십 일, 육십 일. 요게 이제 육십 일선인데요. 요게 삼십 일. 지금 현재는 삼십 일선을 돌파해 가지고 요, 여기에 머물러 있죠. 이게 붕괴되면은 나는 여기에서 매수 들어갔다 하면, 아, 청산. 아니면 나는 육십 일선까지 가는 거 볼 거야. 그러면 육십 일선까지 가는 거 여기 가서 청산.
예, 하는 거고, 좀 더 기다려보면 맞고 떨어지는지 맞고 올라가는지 보고, 뭐 올라가면 더 들고 가면 되는 거고, 맞고 떨어지면은 아, 내 기준적으로 추세 매매에서 봤을 때는 그냥 청산, 그리고 다시 대응한다, 다시 진입한다는 생각으로 하면 되고, 여기 밑에는 이제 엠에이씨디하고 씨씨아이하고 stochastic slow가 있는데요. 보시면 바닥에서 씨씨아이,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여기 지표를 봤을 때 이제 천천히 위로 올라가고 있죠. 영선을 돌파하면은 완벽하게 추세가 이제 상승으로 돌아서는 건데, 그 전까지 요, 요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아, 요거도 그러면 나는 그러면 일단 영선까지 가져간다. 엠에이씨디 기준은 영선까지 한다. 영선 돌파하고 들어가면 더 홀딩. 어. 그러면 이제 또 씨씨아이, 씨씨아이는 보면은 바닥에서 올라왔는데 영선을 돌파해가지고 과열 구간에 있다. 아, 과열이 계속 지속되고 영선이 깨지지 않는 이상, 영선 왔다가 다시 과열로 가니까 영선이 깨지지 않는 이상 홀딩. 그러면 여기 잡아서 여기 이게 깨진, 영선이 깨질 때 청산, 아니면 요 빨간 과열에서 빠져나올 때 청산. 그게 일이 백 퍼센트인가요? 빨 때 청산. 자기만의 기준 때문에. stochastic도 마찬가지로 여기 침체에 있다가 어떤 이제 바닥에서 쭉 올라가가지고 이제 요, 여기 왔을 때 요 라인을 깨고 내려가면 청산, 뭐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아서 하면 돼요. 보조지표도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나 정해가지고 뭐 세 개를 같이 해도 되죠. 이제 뭐 엠에이씨디, 씨씨아이, stochastic slow가 다 일, 이, 삼가 다 동일하게 하락, 이제 추세 끝나고 하락을 한다고 말하면은 그때부터 다 청산하면 되죠. 한 개를 잡든지 두 개를 잡든지 뭐 그거는 상관하지 마시고, 보조지표가 효행성이긴 합니다만 내가 어떤 매매에서 기준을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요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추, 이제 유튜브를 저도 이제 합니다만, 이제 친절한 재성씨라는 이분이 기술적 분석에 대한 그 자세한 강의를 많이 해놨어요. 상당히 이분이 어, 예, 상당히 논리적으로 잘 정리해가지고 교육 자료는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분 자료를 꼭 봐가지고 보조지표가 어떤 건지, 성격이 뭐고, 어떻게 해석해야 되고, 어떻게 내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분이 다 설명해 놨으니까 이분 사이트 가가지고 꼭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파생시장에서 살아남고 돈 벌기 위해서는 나의 매매에 대한 확률을 어떻게 높일지 고민, 고민하고 공부해야 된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게 결국은 어떻게 확률을 높일 것인지에 대한 이제 방안, 제가 여러분한테 제안해 드린 거예요. 이거는 나의 제안이지 여러분들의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률을 어떻게 높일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오십 퍼센트보다는 높아야 됩니다. 최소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확률을 가지고 내가 매매를 해야지, 결국 확률이 높으면 나의 투자는 확신이 생기기 때문에 내 마음 확신이 생기면은 투자 패턴에 어떤 눌림목이 왔을 때도 굳건하게 그냥 확신을 가지고 내 확률을 믿고 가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러면 돈이 따라오고 내가 먹고 사는 게 해결되면 좋겠지만 외적으로 조금 더 부가적으로 내 인생에서 금전적으로 도움이 된다 하면, 이게 저희가 하는 이 파생매매를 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스트레스를 그렇게 받으면서 하는 이유가 우리 인생이 금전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제안해 준 그 방법대로 한번 그렇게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세요. 직접 한번 해보고, 아, 나에 맞는 방법을 찾아가지고 확률을 높이고 그 확률이 높은 다음에 확신을 가지고 매매를 한다고 하면 이 시장에서 돈을 결코 잃지 않고 딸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무튼 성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레드앤블루였습니다.